매일 사귐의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온전함과 진실함으로라는 주제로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세겜에서의 언약갱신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온전함이란 나뉘지 않는 상태, 곧 분열되지 않은 전인적 헌신을 의미합니다. 또한 진실함은 일시적인 감정이나 결단이 아니라 신실함과 지속성을 포함하는 언약적 충성을 뜻하죠. 따라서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만 집중하라는 요구이며 혼합된 신앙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언약의 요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처한 환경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유브라데강 저편에는 수메르와 바벨론의 다신 문화가 있었고 홍해 건너편에는 오랜 세월 각인된 고대 애굽의 신들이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 들어온 가나안 땅 역시 수많은 우상 신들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싸워야 할 전쟁은 분명했습니다. 군사적 정복 이전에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문화 속에서 신앙을 지켜내는 싸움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매우 급진적인 선택을 제시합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면 차라리 이방 신들을 섬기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중립을 허용하는 제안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진짜 의도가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무엇인가를 섬기는 존재라는 것이죠. 가치관, 신념, 성공, 안정, 사상 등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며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바로 이 사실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섬기지 않으면 그 자리는 결코 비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여호와를 섬긴다는 것은 온전함과 진실함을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혼합주의는 결코 허용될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는 선언은 개인의 종교적 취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문화를 신앙의 기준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언약적 선언이었던 것이죠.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의 요구에 대해 백성들은 분명하게 응답합니다. 그들은 처음과 끝에서 동일하게 말합니다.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시고 광야와 전쟁 가운데서 보호하시며 이 자리까지 이끄신 분이 여호와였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 고백은 매우 당연하고 정당해 보입니다. 불순종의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이미 경험했기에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는 이들의 결단은 자기 확신과 경험에서 오는 진실함과 간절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고백의 진정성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 고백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여기서 여호수아는 매우 냉정한 반응을 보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은 목회적으로 차갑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학적으로 정확한 진단입니다. 그는 인간의 의지와 자기 확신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끝까지 경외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는 백성을 낙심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확신에 근거한 신앙을 무너뜨리고 은혜의 필요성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백성들은 다시 한번 스스로 증인이 되기를 자처하며 여호와를 섬기고 그 말씀을 청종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결단의 결과를 숨기지 않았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사사시대가 시작되고 이스라엘은 가나안 문화를 받아들이며 반복적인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된 것이죠. 이는 여호수아의 경고가 과장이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인간의 결단은 선해 보일 수는 있으나 지속성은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의 경고는 절망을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압도적인 은혜가 필요함을 드러내는 말씀이었던 것이죠. 율법의 요구 수준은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율법을 완전히 이루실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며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자기 확신으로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과 은혜 안에 머물 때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결단은 진실할 수 있으나 지속적 순종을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이스라엘의 고백은 경험과 기억에 근거한 진실한 결단이었으나 여호수아는 그 결단이 끝까지 유지될 수 없음을 정확히 간파합니다. 여호수아의 냉정한 경고는 절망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율법의 요구를 통해 인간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율법의 신학적 역할입니다. 인간의, 인간이 실패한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순종으로 율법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지속성은 인간의 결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순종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무조건적으로 전인격적으로 헌신하는 것, 그 순종, 그 음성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적용점 살펴보겠습니다. 결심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의지, 의존하는 구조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결혼, 이직, 승진, 주거, 육아 등에서 잘해보겠다는 결심이 반복됩니다. 결단은 시작이 될 수는 있어도 유지의 근거가 되지는 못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신앙을 의지로 붙드는 과제로 만들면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순종에 의존하는, 의존하는 구조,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의존하는 구조, 예배, 말씀, 기도, 공동체 안에 자신을 계속 위치시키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이, 만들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배, 말씀, 기도, 공동체 가운데서 나는 실제로 그리스도의 순종에 의지하도록 나 자신을 위치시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필요할 때만 신앙을 불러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로 가정을 각자의 개인의 신앙이 아닌 공동체, 공동의 언약의 자리로 세우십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는 이 고백은 가정을 하나의 언약 단위로 세우겠다는 선언입니다. 가정은 휴식 공간이자 동시에 가장 쉽게 신앙이 느슨해지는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예배, 대화, 기도, 선택의 기준을 부부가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가정이 휴식의 공간이 되면서 동시에 신앙이 가장 쉽게 느슨해지는 자리로 변해가고 있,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기도 제목을 보면서 그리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들려주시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결심이 아니라 은혜에 의존하는 신앙의 구조를 세워주소서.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은혜에 기대어 살아가는 믿음을 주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가정을 언약의 자리로 세워주소서. 가정이 쉼의 공간이 되면서 동시에 신앙이 느슨해지는 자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는 이 고백이 우리 가정의 실제 삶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